우리는 후쿠오카 가요.
오늘도 어김없이 지문인식에 실패하는 사람.
실패. 물도 하나 사야 되고.
근데 배고파.
시간이 없어.
근데 감각으로 해서. 야, 벌써?
응.
우리 아직 여행도 안 했는데?
아, 잠을 못 잤잖아. 나? 저 언니 거 봐.
어디? 체크인은 3시부터라서 어디를 가죠? 저희는?
너 가고 싶은 대로.
<laughs>
<laughs> 국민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갑시다.
아니요? 아, 그러세요. 헐.
이제 우리는 미나텐진 가서 반팔티?
반팔티 만들 거야.
아, 근데 반팔티
요거 만들 겁니다.
유치 만들러 왔는데 줄이 너무 긴데?
이걸로 그냥 이렇게 크게 하나 만들고 싶었어. 이렇게. 웨이팅 하다가 목이 너무 말라서 하나 샀어요. 규카츠가 뭐라고.
그러니까.
1시간을 기다렸어. 병아리, 병아리. 명동에서 산 새우. 엥? <laughs> 못 찍었어. 맛있게 잘 드셨나요?
맛있었어요. 네. 가방 짱구 가방이야. 이게 귀엽네. 그지?
나 그 박스 그거 모양이야.
어, 그래?
컬러풀하다. 이거 귀엽다. 이거.
이거? 뻐니들 하나 사?
몰라, 랜덤이야.
아니야? 진짜?
그러면 이거 사야지.
귀엽지 않냐?
애니메이트 랑 키디랜드도 있어. 이거 엥? 나 안 찍고 있었어.
헐.
혼잣말 하고 있었네. 이거 사고 싶은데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다른 애들이 나올 것 같거든요. 약간 못생겼는데? 오이카와 블루로그.
햄찌. 이거 하나 살래.
예.
뭐 사지? 난 얘 좋아해. 하치와레.
귀여워.
<laughs> 포크는 제일 쓸모 있잖아.
그러니까 포크 숟가락.
이거 좀 귀여운데?
조립해야 돼.
고양이 꼬리 키링. 어떤 이거 예쁘다? 지하판. 몬치치. 요즘에 엄마 얘네도 인기 많아. 에서 팔던 거. 유댕치. 것 같아.
꿀떡, 꿀떡.
난 이거 귀여운 것 같아. 계란말이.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눈이 와요.
후쿠오카. 날씨가 미쳐갔어.
영국이. 짜잔! 뭐야?
요거다, 요거가. 뭐 진짜 조금 내 손가락 요 턱만한 것 같아. 뭐 들어갔다.
뭐야?
뭘까요?
어? 얘인 것 같은데?
까만 거.
이게 뭐야?
예.
입에 뭘 붙이고 있는 거야? 테이프. 가방하고 반팔 하나.
오호리파크 가려고 했는데 가려고 했던 카페가 문을 닫아서 다시 숙소로. 근데 아직도 우리 숙소 체크인도 안 했어. <laughs> 하루 종일 걸어 다녔어.
힘들어요.
우리 이따 고기 먹고 돈키호테도 가야 돼요.
그러니까 또 고기 먹고 힘내서 또 놀아야지.
<laughs> 응. 가짜 달 같아.
그래?
안에 유부 들어가 있어서 맛있어. 얘는 뭐 많이 없다 뭐가. 오. 자가리코 첫 시식. 안에가 비어있어.
뭔데?
다음은 폭포할 때 쓸 거. 이렇게 메고 다닐 거예요. Good. 테이프 반팔티. 끝. 귀여워 가방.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건 아까 애니메이트에서 사온 거.
여기 두 개 들어있던가?
응.
어? 개다.
요리?
토끼, 토끼, 어. 짠!
첫 번째.
번째 언박싱.
뭘까요? 설마 똑같은 건 아니겠지? 내가 그러다가 설마 하다가 똑같은 게 나왔거든? 진짜?
설마?
나 똑같은 거 아니다. 색깔부터 달라.
다르네, 색깔. 짱인가? 오, 차가 있어. 원장님? 짜잔. 누구야?
시크릿인데 너무 못생겼어.
<laughs> 깨질지 모르니까 여기다 이렇게.
<laughs> 아, 웃겨라.
짜잔. 짜잔. <laughs>
이거 뭐야, 얘? 머리에.
굴. 비가 왔다 그래. <laughs> 딱 들어왔는데.
이것도 삭제. 짠.
자, 언박싱 하세요.
이거
오, 됐어. 다시 언박싱이 아니라 <laughs> 언락했어, 나.
짠.
거울이야? 이건 근데 가짜야. 응. 이렇게 생긴 캔메이크 파우더가 있거든?
이거는 쿠션인가 봐. 쿠션 캔메이크.
딱딱한 거야?
응.
<laughs>
립스틱 뭐야? 쑥쑥쑥쑥.
이쁘잖아.
내 것도 보여줘. 오!
달러 하나.
엄청 크네?
뭐 반미티도 아니고.
어머야, 왜 이렇게 커?
네.
생각보다 더 크네? 하하. 이제 우리 야끼니쿠 먹으러 가는 룩. 엄마랑 같이 삥 꽂았지롱.
우와.
우와. 포장마차 줄이 짱 길어. 손의 거리.
포켓이야, 포켓.
앞가게인 줄 알고 앞가게 들어갔다 왔어. 하하.
이건 뭔데?
샐러드.
뭐야? <laughs> 귀여워.
쓸맛 별로 안 난다. 나도 먹어봐야지. 익고 나서 이제 파를 올려줘.
이렇게 먹으래!
먹어볼게요. 약간 소고기인데 좀 질긴 소고기? 맛있어서 추가로 시킨 주베갈비. 짠! 우리는 돈키호테 가는 중. 너무 추워.
돈키호테에서 뭘 사야 돼? 돈키호테에서? 너무 배불러요. 네. 배부르신가요? 응.
저도요.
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요. 하나, 둘, 셋.
얼굴이 가렸어 왔잖아요.
갑시다.
다들 술 먹고 돈키호테 오지 마세요. 화장실 가고 싶어서 태초마을로 계속 가는 중.
내가 다시 왔도다. 난 뭘 사고 싶은 걸까?
근데 이미 많이 사게. 명란 마요. 짠 거 없나?
살래 말차 언니가 좋아해.
뭐 사지? 나 이거 사러 왔어.
스타벅스 말차 라떼. 그럼 그거랑 계란하고 간장 계란 먹는 거야.
하나, 템. 걔는 호랑이 아니야? 살려줘. 몬치치. 짱구가 그렇게 귀여워?
이거 하나씩 더 있나 봐.
킨조 젤리. 이거 새우 봐봐. 이거?
귀엽지?
아니. 키티초밥 발견. 돈키호테에 있다. 가야 되겠죠? 너무 힘들다. 출발. 어제랑 겉옷은 똑같은 옷이지.
얘는
빨리 오세요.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고.
오늘은 필름 카메라로 사진 많이 찍자.
오늘은 유후인 가는 날.
텐진역. 출근 시간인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건 갖고 가야 될까? 비 온단 말은 없는데.
동그리샵.
너무 섹시하다. 역세사시다.
굉장히 굉장히 엄청난 수위.
어디 있어? 세븐일레븐 여기지?
이거는 일본스러운 딱.
겨울이야. 귀엽다. 우와. 너무 춥다. 아침부터 추워서 힘들고 지친 우리 엄마. 장어. 엄마 이거 봐봐.
뭐야?
먹어봅시다.
뭐야? 안 열어줘.
고추장 같아. 맛있다.
그러니까?
아, 근데 후후에서 맛있는 거 같긴 하다.
장어는 가격에 비해 조금 하는 그 정도. 애게 했대.
이게 뭐야? 우메보시? 나 이거 이게 약간 매실 그거 같은데?
몰라? 조금만 먹어봐. 사람들이 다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의미인가 봐. 도전을 하네.
뭐지? 토마토인가? 토마토 스파게티 맛 나는데?
아, 안 돼. 약간 맛 자체는 파프리카 맛이거든?
근데 파프리카의 향은 되게 물컹한 식감이야.
귀여운 일본 차들.
핑크 신고 와가지고 뭐냐고 이게 신발이. 어우, 더러워 진짜.
어쩔 수 없, 좋아. <laughs> 아닌데 똑같은 건데?
사줘.
요만한 인형인데 약간 키링처럼 생긴 거거든?
파우치가 아니라 키링. 아, 키링. 귀여운데? 나란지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엄마. 징그럽게 생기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빨 진짜 이 같아.
아, 얘가 입고 있는 옷이다.
기분 좋네?
일하기 싫어 보이잖아. <laughs> 얼굴 표정 같아.
고양이가 부르는 노래야.
귀엽다.
아, 노래가 너무 웃긴데?
소리도 내네.
그니까.
봐봐, 진짜.
반대집은 고양이가 노래 불러주고 여기는 강아지가 노래 불러주고.
맞어.
엄마는 귀걸이 하는데.
엄마 저기 봐봐. 투샷.
투샷.
네.
너무 위험해서 저희가 다시 고속도로를 타서 벳푸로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우리 일정표에 보시면 우리 유후다케라는 우리 내려.
이게 라무네.
맛은 뭐야?
소다맛.
맛있는데?
다자이후에 있는 스타벅스 보러 갑니다.
여기 되게 일본스러운 건물들이 많아요.
뭔가 되게 멋있게 생겼다. 호지차랑 이거 시켰어요. 자유시간을 1시간 줘가지고 카페 잠깐 앉아있었는데 30분이 이렇게 금방 가버려서 모자라요. 다 닫아버렸어.
여기, 여기랑 여기랑 우리 지민이 잘 되게 해주세요.
<laughs> 다 만져.
좋은 결과 우리 유민이도. 어우, 차가워.
아, 여기 뒤돌면 안 된대.
뒤를 돌아 유민아 사진 찍어줄게.
여기 되게 예뻐요. 도장 찍으려고 했는데.
아, 그런 거였어?
응.
동영상인 건가? 뭔가 건물들이 가끔 다 덮여져 뾰족하거나.
응.
스프레드.
망고 맛이야?
아니, 메론. 여기 하카타. 아, 빨갛고 파란 거. 그러니까. 계란말이. 언제 샀지롱. 가차샵이 사라진 건에 대하여.
1번, 2번.
엄마의 운을 믿겠어.
야씨, 어차피 있는 거 나오는데.
모모가 인기 많은 색이지만 난 이로 사겠어.
아니, 우리 일로 가지 않았었나?
설마 이거 신신라면 줄이야?
힘들어요, 이거.
짠. 오늘 사온 거.
파란 거네.
어, 파란 거였네. 짜잔. 자가리코. <laughs> 명랑 크루아상.
오케이. 이게 뭔데? 이렇게 안 넘친다고. 맞아? 넘칠 것 같아. <laughs>
안 넘치는데? 넘칠 것 같아. 얼른 먹어, 얼른 먹어.
<laughs> 이게 뭐야?
꼬질꼬질.
오.
고기까지 털어내는 거야? 아, 근데 고기는 있긴 한데 고기 양이 좀 많아.
레몬 사와 히토츠 오네가이.
아, 맛있겠다.
이거 내 건데.
당연히 엄마가 먹을 거야, 엄마. 먹어라.
하나 드세요. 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오. 집에서 조립해봐야지. 짜잔. 이제 체크아웃하러 갑시다.
타고 엄마랑 캐널시티 가서 밥 먹고 거기 점프샵 구경하고 산리오 갤러리 구경하고 가챠 구경하고 프리쿠라 찍고.
한국으로 갑시다. 캔디걸. 도착이다. 종류 엄청 많아. 레스토랑. 오늘 성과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쟤는 추우면 그래? 맞을걸?
맞아, 돈까스 소스 맞아.
돈가스 된장국이겠지?
미소된장국.
맛있어 보이는데?
엄마 되게 담백한 집밥 느낌이야.
야, 점프샵. 츠키. 오이카와다.
え、他に好きなのない？
깜짝아. 이 디자인으로 요만한 거 사고 싶었는데 없대요. 귀엽다.
아, 그래? 살 완전 그러니까 이상해.
이게 스트레이키즈 그 콜라보 그건데 안 돼. 무엇을 뽑을까요? 나만 없어. 키즈. 키자요. 으이짜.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10분밖에 안 갔는데. 그래 뭐 가.
몬자야끼만.
맛있는데?
그래?
맛있는데?
다음 일본 갔을 때는 꼭 몬자야끼 먹고 말세요. 아까 엄마랑 찍은 거. 이제 앞으로 1시간 뒤면 다시 한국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요. 됐어요.
안 찍었어?
응. 꺼버렸나 봐요.
한국 도착. 도착했다. 이제 한국이야. 오늘 저녁으로 뭐 먹지? 마라탕 먹을까?
드디어 한국 왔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